안녕하세요. 타파웨어 브랜즈입니다. 매번 똑같은 온라인 쇼핑에 지치셨다면 여기 새로운 온라인 쇼핑을 만나보세요. 타파웨어 테이크아웃은 온라인에서 쉽게 제품을 선택해서 주문하고 실제 매장에 방문해서 수령함으로써 주문 혜택과 체험까지 동시에 가능한 스마트한 쇼핑 방법입니다. 그럼 타파웨어 테이크아웃 하는 쉬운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타파웨어 홈페이지에서 리플렛 보기를 클릭하세요. 이제 리플렛을 보면서 구매하고 싶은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아주세요. 그 다음 장바구니에서 테이크아웃 하고 싶은 제품을 선택하시고 일 단계 주문하기에서 테이크아웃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 이 단계 제품을 실제 수령하기 원하는 인근 지역의 쿠킹 스튜디오를 검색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이크아웃 신청하기를 누르면 바로 끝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온라인에서 주문 예약이 확인되면 해당 스튜디오의 매니저가 고객님께 직접 연락을 드리게 됩니다. 이때 고객님이 받으시는 문자를 확인하시고 스튜디오에 방문해서 제품을 수령하시면 됩니다. 타파웨어 제품의 스마트한 사용법도 배우고 온라인 주문이라 더 특별한 테이크아웃 혜택도 받아가는 스마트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